현역 의원들의 맞대결로 주목받는 대전 동구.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윤창현 후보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윤 원내대표는 윤창현 후보가 지역 경제를 살릴 전문가임을 강조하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윤창현과 함께하면은 대전 경제가 살아나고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고 지역이 발전합니다. 예, 또 대전시장하고 둘도 없는 사이 아닙니까? 대전시장이 여, 저 윤창현 우리 후보 영입하다시피 했잖아요.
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장철민 후보는 정권 심판론으로 맞불을 놨습니다. 유권자들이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을 지지해 경제와 민생을 도외시하는 정부를 심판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저희 민주당 기호 일 번에 주시는 한 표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고 동구와 대전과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일주일여 만에 다시 대전을 찾았습니다. 선거 막판에 수구기득권 세력이 색깔론과 종북론을 꺼내들었다며 비판하고 정권 심판을 위해 조국혁신당을 지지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지지를 해주신다면 저희가 그 마음에 절대 배신하지 않고 효능감 있는 정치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총선이 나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내일은 국민의힘 한동훈 총괄선대위원장이 대전 등 충청권을 방문해 막바지 표심 잡기에 나섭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정환입니다.